네, 안녕하세요. 동역학 13.4장이고요. 13.4장은 이제 충돌에 대해서 배웠는데, 원래 13.3에서 운동량이랑 충격량에 대한 거를 배웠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 조금 더 깊게 들어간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셔야 되는 개념은 반발계수라고 해서, 어떤 물체가 충돌을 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러면 걔가 충돌 이후에 어떤 식으로든 이후 운동이 나오겠죠. 그 서로 간의 충돌 전후의 관계를 나타내는 식이 반발계수라고 되어 있어서, 반발계수에 따라서 뭐 에너지가 보존되는지 아니면은 보존되지 않는지에 대해 얘기를 합니다. 당연히 충돌 전후에 운동량은 보존이 돼요. 운동량은 보존이 되는데 걔가 에너지도 보존이 되냐 마냐에 대한 문제고, 사실 여기서 다루는, 이번 장에서 다루는 문제가 별로 이렇게 뭐 대학교 동역학 수준에서 의미가 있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뒤쪽 단원하고도 별 관계도 없고, 그 다음에 이미 고등학교 물리에서 제가 알기로는 다뤘던 부분이고 거기서 더 나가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냥 뭐 문제도 두 개만 풀고 뭐 여러분들 숙제도 하나 정도만 내려고 생각을 하고 있죠. 봅시다. 그러면은 158번 문제고요. 보면은 이제 그냥 운동이 1차원으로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이 레일을 따라서 물체 A하고 물체 B가 있다가 B는 정지해 있죠. 심지어 A가 와서 쾅 하고 쳤어요. 그 다음에 운동이 어떻게 되냐라는 건데, 처음 운동량 MV죠. 왜냐면은 물체 A가 가지고 있는 속도 V에 대한 거밖에 없잖아요. 왜냐 얘는 속도가 0이잖아. 그러니까 원래 MV 더하기 N 곱하기 0, 얘는 B에 대한 거, 얘는 A에 대한 거. 나중 운동량 따로 계산될 거고요. 운동 에너지 계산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반발계수라는 걸 배우는데, 그 반발계수 정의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충돌 전에 B의 속도가 0인 거를 아니까 그렇게 적어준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하면은 충돌 계수랑 충돌 전에 A의 운동 속도, 충돌 전후의 속도에 대해서 이런 식이 성립이 되고, 이제 뭐 그런 것을 쭉 정리를 해주면은 우리가 V에 대한, 그러니까 운동량 보존에 대해서 식을 풀면은 처음 속도랑 충돌 이후 속도의 관계식이 나오죠. 그럼 걔네들을 가지고 정리를 해주면은 문제에서 충돌 전후의 운동 에너지 차이를 보라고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충돌 전의 운동 에너지, 충돌 후의 운동 에너지, 둘이 차이식은 이제 앞에서 정리한 식들 가지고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전혀 뭐 이거는 어떤 문제를 푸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냥 반발계수라는 게 있고 걔가 운동 에너지랑 어떤 관계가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세요. 운동 에너지 손실이잖아요. 근데 반발계수가 1인 충돌이 있다라고 하면은 얘가 0이 돼요. 에너지 손실이 0이 되는 거를 여러분들이 식에서 바로 알 수 있고, 반발계수가 0이다 라고 하면은 에너지 손실이 4분의 1 mv 제곱이 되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13.162 문제는 범퍼카에 타고 있는 사람 3명이 있고요. 얘네들끼리 서로 충돌을 하는데 그냥 충돌 문제예요. 근데 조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A랑 C가 동시에 가운데 있는 사람을 쾅 하고 칠 때, A랑 C가 동시에 B를 쾅 하고 칠 때, 그러면은 여기서는 운동량 보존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한 번에 되겠죠. 얘는 충돌 이후의 운동량으로 될 거고, 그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그 다음에 얘가 A고 B에 대해서는 A, B가 먼저 충돌을 하고 그 다음에 C가 나머지랑 아마 B겠죠. C랑 충돌을 하는 거예요. A가 B랑 충돌을 하고 그 다음에 C가 B에 충돌을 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라 라는 건데, 당연히 여러분들이 초기 운동량을 먼저 계산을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충돌 이후의 운동량인데 문제에서 보면은 반발 계수가 0.8이다 라고 정해져 있거든요. 반발 계수가 0.8이다. 그러면 처음에 속도 알고 반발 계수 아니까 나중에 속도 차이를 알죠. 나중에 속도 차이를 알죠. 그 다음에 나중 속도의 합은 운동량 보존에서 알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든 조건에 대해서, 모든 충돌에 대해서 얘도 알고 얘도 아는 거예요. 두 개 아니까 각각 VA, VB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문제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그냥 이 정도 운동량 충돌 전후에 운동량 보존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되겠다라는 이유로 숙제 문제들을 냈습니다. 뭐 여기까지 했고요. 13장을 이제 다 했는데, 13장에서는 크게 에너지랑 운동량 두 가지 관점으로 접근을 했어요. 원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운동량 말고 힘에 대한 그런 운동 해석을 하지 않고 좀 다른 방식으로 했는데, 이것들이 적용되는 케이스가 뭐 에너지 보존은 그냥 외부에서 힘 없이 지가 알아서 움직이는 물체들에 대해서고, 그 다음에 충돌이나 운동량은 운동량 보존은 서로 충돌이 일어났을 때 그때 적용한다라는 거를 알면은 어떤 문제가 주어졌을 때 얘는 운동량 보존을 써야 돼, 얘는 뭐 충격량을 써야 돼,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할 방법을 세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